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등 여러분, 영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핵꿀잼 돌아오는 브롤스타즈 십일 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면은 바로 어 바로 이 총잡이 콜트죠. 근데 오늘은 어 제가 저, 저번에 제가 리코 이십 랭크 찍기 도전했는데 실패를 했잖아요. 근데 일단 제가 리코 이십 랭크 찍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성공한 거라 보시면 되죠? 있죠? 자, 이십 랭크 찍은 거 보여드렸고, 다시 총잡이 콜트. 오늘은 이 콜트 오랜만에 해봤는데 이 콜트 진짜 오랜만에 해봅니다. 근데 콜트 제가 한 삼 개월 만에, 삼 개월 만에 한번 해보나요? 아무튼 제가 이 콜트 진짜 사기라 들었는데 요즘 너무 버프를 먹었대요. 그래서 오늘 한번 콜트 스킨으로 한번 달려볼까 합니다. 그 전에 여기 아래에 있는 브롤패스 됐네요. 한번 일단은 받아볼게요. 먼저 핀부터. 핀이 먼저 중요하니까. 오, 벨이 슬퍼하는 모습? 그 다음에 브롤 상자. 아, 아, 아쉽게도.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저번 리코 이십 랭크 찍기 도전에서 벨을 얻었다 했잖아요.
The Gold Arm Gang says hi.
자, 아무튼 그거는 마지막 탄에 같이 벨을 마지막 탄에 영상으로 보여드리, 보, 보여드린다 했잖아요. 자, 아무튼 지금 설명하는 시간이 너무 긴 것 같은데 바로, 바로 달려보도록 하죠. 일단은 오랜만에 핫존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핫존 먼저 let's go. 여러분 잠시만요. 맵 분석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양, 그, 음, 대각선으로 이렇게 동그라미가 핫존이 하나씩 있네요. 근데 가운데가 뭔가 센터 같은데 저는 쫄보 모드 갑니다. 저기 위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쪽이, 맨 위쪽 아니면 맨 아래, 아래쪽이 어, 콜트한테 유리합니다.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콜트가 사기인 걸로. 네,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o pretty for pain.
일단 아래를 가자. 아래. 아래 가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아, 잠깐만. 아, 망했다. 오케이. 야, 잠깐만. 이거 내가 죽였는데? 잠깐만. 어, 오케이. 무빙. 어, 아, 아니, 왜 자꾸 스파이크 이쪽으로 오는 거야? 아, 샌디가 져줬긴 했는데.
잠깐만. 아, 나 너무 많이 지는데? 일단 위. 아, 여기 뚫어. 뚫어주고, 아, 이거 먼저 잡고. 한 번이라도 잘해보자. 오케이. 아, 아니, 스파이크야. 아, 나 스파이크 잡는다. 아, 잠깐만. 나 죽여주는 게 아니고. 샌디가 위험해. 샌디가 위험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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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깐만. 일단 여기 뚫어. 오케이. 에임 죽였고. 오케이. 둘 다 더블 킬. 오케이. Double kill. Double kill. 아, 잠깐만. 아니, 왜 자꾸 이쪽으로 오냐고, 진짜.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Double kill. Double kill. 는 반대였다고 한다. 아. 어. 잠깐만. 음. 어, 어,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핫존 말고 이번엔 솔로 showdown 한번 갑시다. Let's go. 갑시다. 일단 상자 먼저 까주고. 근데 콜트 이거 수염난, 수염난 거 봤는데 방금 아까 전에 얻, 얻고 나서. 근데 이거 진짜 콜트의 미래? 콜트의 미래라고 하는 분? 아, 아, 저, 아, 미안해. 안 미안해. 미안하다고 했는데 갑자기 사과 취소. 어, 잠깐만. 잘 먹일 수 있지 않나? 야, 야, 놀러와봐. 아, 야, 데리라 조금 작작해 진짜. 데리라. 어, 저, 오, 어, 미안해, 미안해. 어, 공 쓸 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에임 별로. 자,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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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키 무서워. 일단은 음, 에너지 드링크 일단은 먼저 먹어주려고 하는데 제시가 방해하네. 아니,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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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이건 진짜. 일단 길 뚫어. 길 뚫고 대각선으로 간다. 간 다음 바로 직진. 그래서 바로 좌회전. 어, 이건 먹어야지. 이건 먹어야지. 에너지 드링크. 드링크. 음, 맛있어. 음, 어, 달콤해. 아, 제시 마음에 안 들어. 잠깐, 일단 길 뚫어. 뭐야, 나는 길 뚫으려고 한 건데. 어, 어, 좋지, 이러면.
Brawn and
이제 한번 팀원들이랑 한번 해볼까요? 성우님? 상우님이랑 같이 해볼까요? 어, 뭐야. 안 받으시네요. 이번엔 디오쇼도 먼저 가볼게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콜트 말고, 아까 보니까 스파이크가 굉장히 사귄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아니다. 오랜만에 한번, 음, 오랜만에 뭘로 가지? 다 요즘에 안 한 거.
You're welcome.
파이퍼?
I'm sugar and spice.
이제 안 한 거 같은데. 자. 제가 방금 학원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좀 힘듭니다.
Give me some sugar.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저는 할게요. 음, 음. 음? 저 뭐냐? 아, 역시 장난이었어. 어? 이게 되네? 어, 티밍, 티밍. 어? 아니, 티밍. 누가 존버하고 있을지도 몰라. 뭔가 조용한데? 이거 다 먹어도 될 것 같다. 오케이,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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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니 진짜. 야, 잠깐 미안해. 아,
Take a fork to me. I'm done.
몰랐다. 스튜야, 잘 버텨라. 잘 버텨라. 버텨라. 제발, 제발. 어, 설마 얘 스튜 낚시할, 낚, 낚시하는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이거 양보, 설마 저한테 양보하는 거예요?
Give me some sugar.
저한테 이거 양보하는 거야? 야, 스튜야, 빨리 먹어 이거. 아, 얘가 지금 양보하는 거구나. 그러면, 아, 야, 이 스튜 굉장히 착하네. 야, 스튜 지금 양보하는 거 보소. 야, 스튜야 고맙다. 이런 친구 처음 봤, 처음 봤는데 왜 자꾸 때리니? 이 파이퍼도 여기서 은근히 좋지 않아요. 어, 잠깐만. 설마? 어? 티밍 따윈 없다. 와, 잠깐만. 어, 잘못 뻔했다. 오. 야, 이거 일 등을 백 번 한 거야. 야, 이거 파이퍼도 은근히 좋은데요? 음, 이번에는 어, 오늘 뭐 갑자기 목이 아프네. 어, 오랜만에 팽이 한번 가자. 가젯은 어, 휴대용 기폭장치, 이게 좋지. 이번에는 이건 했고 브롤볼 릴리마 부분으로 갑시다. Let's go. 음, 어, 옆에는 샌디. 아니 뭐하냐 얘. 아니 뭐해. 아, 여기서 벨이 좋은데 약속은 했으니까. 아, 잠깐만. 아, <clears throat> 여기다가. 아, 잠깐만. 어? 고맙다. Thank you. 여기로 가면 되죠? 아, 잠깐만. 설마 안 돼? 자, 일단 패스. 어? 어디서? 아, 미안해. 잠깐만. 아니, 샌디가 방해하지 마. 우리, 우리 집에 왜 오니? 어? 오늘은 왔지? 야, 잠깐만. 야, 이거. 와, 패스 보소. 와. 아, 진짜. 잠깐만. 음, 어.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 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음, 십사 탄 아니면 십육 탄인데, 그때 그 시즌 일 때보다는 더 올랐죠? 탄이? 한 이, 이 탄에서 삼 탄 더 오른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좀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